안녕. 나는 영어 구원자 영구 쭌쌤. 독해 수업 Day 십사. 먼저 괄호들부터 설명할게. 대괄호는 명사, 명사구, 명사절. 꺾쇠 괄호는 형용사, 형용사구, 형용사절. 소괄호는 부사, 부사구, 부사절. 세 가지 괄호는 항상 사용하니 기억해줘. 밑에 단어들 중 모르는 단어들이 있다면 먼저 외우도록 하고 단어 외울 때 꼭 품사들도 숙지해줘. 첫 번째 해석은 노란색 형광펜에 맞춰 처음부터 끊어서 해석해보자. 연관성을 이해하는 것은 사이에 빠른 회전 속도와 몸의 정렬, 가깝게 회전축에 알려준다. 그녀에게 어떻게 그녀의 회전을 해내는지 성공적으로. 이번에는 파란색 번호 순서대로 해석해보자. 회전축에 가깝게 몸의 정렬과 빠른 회전 속도 사이에 연관성을 이해하는 것은 그녀에게 어떻게 성공적으로 그녀의 회전을 해내는지 알려준다. 두 가지 해석으로 연습하다 보면 긴 문장, 짧은 문장, 상황에 맞게 해석이 가능해져. 그리고 반대로 한국어를 보고 영어 적는 연습을 하면 영작에 도움이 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영어 공부하다 궁금한 사항이 생기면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 줘. 다음 시간에 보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